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의 업데이트된 새로운 정보들을 시작하겠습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미스터트롯 칠터길이라 뽕 따러 가세 시즌 이로 사월 중 런칭 정확한 멤버 구성은 논의 중에 있다. 미스터트롯 참가자들이 뽕 따러 가세 시즌 이에 출연한다. 미스터트롯 칠터키리라의 매니지먼트를 담당하고 있는 뉴에라 프로젝트 측은 십팔 일 오에스이엔의 미스터트롯 칠터키리라가 뽕 따러 가세 시즌 이에 출연하기로 했다. 정확한 멤버 구성은 논의 중에 있다고 밝혔다. 뽕 따러 가세 이는 토크 콘서트 미스터트롯의 맞방송에 이어 사월 편성될 예정이다. 유랑단 콘셉트로 꾸며지는 뽕 따러 가세 시즌 이는 미스터트롯 칠터킬이라는 물론 다른 참가자들도 함께 프로젝트성으로 함께 하는 것으로 알려져 기대를 더 모으고 있다. 시즌 일 송가인과 활약한 붐이 시즌 이에서도 유랑단을 이끌 엠씨로 나서는 가운데 미스터트롯의 주역이 대거 참여하며 더 큰 시너지가 기대되고 있다. 미스터트롯은 지난해 송가인이라는 새로운 스타를 탄생시키며 트로트 열풍을 불러일으킨 미스트롯의 남성 버전으로 지난 시즌보다 막강한 화력을 자랑했다. 십일 회 방송분의 시청률 삼십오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예능 프로그램에서 새로운 역사를 썼고 칠백칠십만 건이라는 문자 투표수를 기록하며 높은 화제성을 스스로 입증했다. 현재 미스터트롯 스타인 임영웅, 영탁, 이찬원은 물론 나머지 참가자들도 함께 예능 러브콜을 받고 있는 상황. 다양한 모습으로 활약할 이들의 모습에 기대가 모아진다. 엠비씨 라디오 스타와 제이티비씨 아는 형님을 비롯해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이들을 향한 러브콜이 이어지며 앞으로의 활약이 기대되고 있다. 한편 지난해 오 개월간 방송된 뽕 따러 가세 시즌 일은 송가인이 접수된 시청자들의 사연과 신청곡에 따라 본인 혹은 가족, 연인, 친구, 직장 동료 등 사연의 주인공에게 직접 찾아가 특별한 노래를 선물해주는 프로그램이었다.
송가인과 함께 특급 도우미로 붐이 가세, 전국 방방곡곡 대한민국은 물론 해외 오지까지 찾아가 자신의 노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웃음과 감동, 힐링을 선사했다.
제 영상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구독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